둘이 짜가지고 같이 놀고 점수 맞추기도 해보고 얘기도 해보고.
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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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냥 노래 대결만 하고 뭐하고 그러면 재미없잖아. 네가 네가 알아서 데려가. 그럼 언니는 먼저 그 방에서 청소도 하고 세팅을 싹 해놓게, 알았지?
안녕하세요. 아, 저 유튜브 하거든요. 제가 김수미 성대모사에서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이 위에 지금 저희가 방 잡고 이분 지금 모시고 있거든요. 한 세 팀 정도.
이거 뭐 하는 거예요?
이건 유튜브 홍보고 지금 홍보하다가 안에서 게임하려고 모객하고 있는 거예요.
무슨 거예요? 무슨 컨셉인데요?
이분이 유명한 점쟁이야, 우리나라에.
저 점 보고 싶어요.
아주 유명해. 그럼 와.
레알. 진짜요?
어, 올라와요. 오실래요? 오실래요? 상, 사은품이 있어요. 응. 어, 우리, 그래. 스태프분이.
유튜브에 우리 저희 출연하는 거예요?
얼굴 가려줘?
아니요, 괜찮아요.
그래, 괜찮아요. 안녕하세요. 아, 저 유튜브 하거든요. 청담동 X-BOYS.
저 이거 구독한 것 같은데?
정말로? 진실로? 진짜예요?
네, 봤어요, 이거. 이분, 내 친구가 여- 이분한테 점 봤다 그랬어요.
아, 그래? 오세요, 그럼. 노래방에서 게임하려고 두 팀이 있거든요.
아, 뭐, 무슨 게임이요?
사은품 걸고 그냥 뭐 같이 놀고 뭐 그러는 거죠, 뭐. 오세요, 오시려면.
아, 진짜요?
사은품도 있어.
어, 진짜요? 가도 돼요?
응. 진짜로, 진심. 오세요. 같이 가, 같이 가.
아, 아, 네.
오세요, 오세요. 일 팀 친구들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길 잃지 마요. 네. 뒤에, 뒤에 계세요, 그럼.
쫄지마, 괜찮아, 다 앉아. 일단 언니부터 소개할게. 이 언니는 청담동에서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야. 김수미 흉내내는 애. 우리가 사실 홍대 온 이유는 홍대 온 이유는 우리가 이십 대에서 스물다섯 가지를 그 꿈과 미래 희망을 주자. 근데 내가 여기서 배운 건 뭐냐면 이십 대들이 오히려 호기심은 많아. 막 궁금해하고 이러는데 오라고 하면 부끄러움을 타더라고.
도망가.
이게 아직도 순수하더라고. 이게 이십 대들의 그 호기심이 결국은 순수했는데 요즘 어른들이 막 이십 대들 막 싸가지 없다, 버르장머리 없다, 그거 다 <laughs> 시작이야. 거짓말 아니야. 정말 순수하더라고. 근데 또 배웠어 오늘.
일단 이 옷을 디자인한, 이 옷이 디자인 한 사람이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야. 벨벳이 한 십몇 년 전 유행했다가 다시 돌아올 거야 이게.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왔으니까 여기는 사은품도 있고 좋아. 근데 수미야, 너 이렇게 지금 하기 전에 여기서 누가 노래 가장 잘하게 생겼냐?
제 생각에
응.
일 번, 육 번 양끝.
일 번, 육 번이?
나는 양끝으로.
나는 삼 번이 노래 너무 잘할 것 같아. 씹어지게 잘할 것 같아. 저 모자만 벗으면 분명히 상 하나 받아. 그리고 감미로운 발라드는 오 번. 내가 볼 때는. 어. 나는 얘부터 시키려고 했어. 어, 얘가 굉장히 용감무쌍하게 할 것 같아. 어.
그럼 해 좀 직접. 아, 내가 가운데서
아, 이쪽에 한, 어머! 저 뒤 좀 저것 좀 다 뺐으면 좋겠어.
어? 앉아서 부르는 거야.
앉아서 부르는 거야?
혼자서 불러야
마이크가 어디?
믿을 수 없이 날과 그대야, 그대는 내게 너무 달라요. 그래요.
여기서
몇 점 나올 것 같아요, 이분들?
팔십오 점.
팔십오 점?
응.
맞춤 대박이다, 진짜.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.
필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꼬장만 질르면 되는구나.
그럼 노래 선곡 제목 알려주세요.
어, 연기는 어?
에일리의 에일리의 유앤아이.
아, 오케이.
뭐 누가 알아 너?
에일리 몰라 언니?
에일리? 여기도 구십팔 점.
아.
웬일이야?
미친 남상 간다. 구십팔 점 어떻게 이겨요?
이길 수 있어.
이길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
백 점, 백 점 가능하잖아?
대, 어, 대충 불러도.
맨날 부르던 노래가 뭐야? 채년콜
어우!
채녀, 와우.
어우, 너무 좋아요.
원키, 원키 채녀.
할 수 있을까?
구십팔 점.
구십구 점 나오는 거 아니야?
구십구 점? 구십칠 점.
구십팔 점.
구십칠 점. 팔십 점.
뭐야?
어, 그러면 지금 동점이잖아.
무슨 노래방 점수를 맞춰?
그러면 이제 선택권이 일 등이 고르게 돼 있는 거야.
뭘 고르게 돼 있어?
다 받고.
어머머.
여기 열 명 있는데 받고.
어. 어머.
그러면 첫 번째 노래 불러준 동생들이 일 등 그리고 합산이니까, 그지?
어? 그렇지.
일 점 차이니까 이 등이 그럼 이 친구들이.
야! 그래도 너희들이 양보해. 언니들이니까. 너희들이 삼 등 알았지? 이쪽 이 등. 다 그렇게 돈독하게 사는 거야. 썩어.
지금 다 결정했으니까 상담을 좀 해주자.
응. 여기서 상담을 어. 얘가 낫겠다. 똑바로 가, 이쪽으로.
누구?
아니, 얘. 어. 몇 살이니?
저 스물셋이요.
몇 월?
이월 십삼일생.
양력으로? 어. 자, 별자리.
물, 물병? 물병?
물병자리. 어. 간단하게 말하면 이 아이는 누가 부탁을 하면 거절을 못하는 아이야. 그래서 원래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얘 같은 경우는 가. 근데 그게 한 번 아니야, 두 번 아니야, 세 번 아니야 하면 그 친구를 아예 소리 없이 딱 안 봐. 사실은 막 번잡스럽고 분답스럽고 막 시끄러운 데를 사실 그닥 좋아하지는 않아.
그러니.
지금 노래방에 와서 토요일날 여기서 막 시끌벅적하니까 막 굉장히 날라리 같잖아. 절대 날라리가 못 돼. 어. 의외로 생각하는 것도 보수적이고 진짜야 자체가. 어.
그러니까 야영지 이런데 유원지.
그래, 맞아. 어. 그래서 어, 무엇을 할까 이것을 할까 저것을 할까 하고 싶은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쉽게 결정을 못하는 결정장애가 있어 이게.
내가 얘기하고
그래서 꼼꼼한 게 뭐를 하고 싶으면 그런 이제 방법론을 해줘야 돼. 이 뜨개질을 하던 뭘로 손으로 뭔가 이 길을 움직여야 돼.
그러니까 학원을 다녔으면 좋겠다.
진짜. 어.
어.
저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.
어.
손으로 만드는 거.
이걸 해야 돼. 그렇게 해서 이 집중을 해야 돼. 무뚜기, 뚝뚝이, 똑똑이.
똑똑하게 생겼죠.
어.
아, 둘이 커플이야?
네.
어머, 그래.
뚱뚱이 떡볶이.
남자 잘 만났네.
<laughs>
어, 얘가 멀청, 멍청할 정도로 성실해.
음.
맞는 것 같아. 맞는 것 같아.
진짜야. 지가 일을 찾는 애야.
일, 일도 진짜 열심히 하고, 맞아요.
어.
스물두 살입니다.
스물두 살이야?
스물두 살, 이월 십일생.
어. 부모 원망하지 말고. 어. 어, 알았지? 내가 무슨 말 하는 거 알고 있지? 네가 그냥 가정을 책임진다는 마음을 가지면 돼. 너는 분명히 성공할 수 자수성가. 넘어져도 너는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아이야. 진짜 네가 만화 속의 주인공 캔디야. 달려라 아니고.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.
근데 그때 저 다른 데 막 보러 갔을 때도 다 자수성가 얘기를 했었어요.
어, 왜 그러냐면 너처럼 자존심이 강하면서도 자존감이 대단한 애가 없어. 사소한 거에만 목숨 걸지 마, 미친년아. 누가 좀 약속 어기고 이러면 막 그거에 돌아버려. 오히려 큰일은 굉장히 대범한데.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하고 나보다 낮은 사람들을 위해서 더 다독거려주고 그런 게 진짜 좋아. 근데 꼬라지 성격 한번 피면 막 지랄인데 그거에 어떻게 니면 타고난 건데 고칠 수 없어. 그거 버리면 너는 못 살아. 알았지? 어, 그게. 근데 이제 뭐 타고난 게 열일곱, 열아홉 뭐 해서 조금 부모 기운이 좀 약하다. 어, 그런 걸로 기죽지 마. 오히려 너를 더 강해지게 만드는 거야. 알았지? 우리 친구를 위해서 박수. 자, 시작! 청담동 X-BOYS 구독! 아, 안 내려왔네. 구독!